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특징주, 어, 좀 특별한 종목 일선을 어, 진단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종목은 어, 지란지교 어, 시큐리티입니다. 지란지교 시큐리티. 아, 참, 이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아까 어, 그 앞서 그 하이퍼 코퍼레이션 있죠. 자, 이 종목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어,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어, 기술적인 맥점을 언급을 드렸는데, 자, 이거 맥점이, 어, 좀 그 오릅니다. 그래서 좀 정정드립니다. 아까, 어, 맥점을, 그죠? 기술적인 맥점, 예, 아까 말씀드릴 때, 어, 삼천팔백 원 말씀드렸는데, 요 팔백 원이 아니고, 아니고, 삼천구백 원입니다. 예, 그죠? 예, 삼천구백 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만약 뭐 박스권으로 보신다면은 사천 원부터 삼천구백 원 요렇게, 어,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정하시고, 그죠? 어, 종가 기준에서 미이탈 시는 홀딩 유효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똑같습니다. 뭐 이외는 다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어, 요즘 뭐 그 앞에 그 제가 조금 잘못 봐가지고, 어, 삼천구백 원인데 삼천팔백 원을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번 시간은, 자, 이번 시간은 이 뭡니까? 그죠? 이번 시간은 이제 좀 특별한 종목, 지란지교 시큐리티. 자, 종목 코드는, 어, 이공, 이공팔삼오공입니다. 이공팔삼오공. 자, 이 종목은 기술적으로도 특별한 종목이고, 어, 또 그 재료, 어, 올라갈 수 있는 재료, 성장성을 가지고 있다. 그런 면에서, 어, 이 종목은 또 어떻게 본다면은, 어, 프로의 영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간략하게 한번 적어보면은, 어, 현재 위치가, 아, 현재 위치가 기술적인 맥점, 예, 요런 자리고, 어, 성장성을, 어, 내포하고 있는, 어, 재료, 어, 요 두 가지의 앙상블, 예, 앙상블이 만들어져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왜 그러냐 그러면은, 자, 이제 이 종목은 과기부, 어, 과기부, 자, 정부에서 하는 거죠. 정부에서는, 어, 블록체인, 어, 수요 공급차, 공급자 협의체의 어, 이 공급사입니다. 공급사, 공급사. 이게 뭐냐면은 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그 또 회의도 지금 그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 에이블. 예, 그래서 이 공급사로서 어, 이 종목이 어, 현재 등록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자, 오늘 그 본다면은 이와 관련해서 아까 뉴스를 본다면은 뭐라고 나왔냐면은, 자, 핑거가 한번 나왔죠. 핑거가 핑거가 뭐라고 나왔냐면은 뭐 정부 주관 국내 시중 칠 대 은행과 어, 블록체인 스테이블 코인 컨소시엄 참여한다. 예, 나왔죠. 그죠? 예, 이 부분이 어, 이 바로 지란지교와 똑같습니다. 예, 핑거만 언급되었는데 이제 여기 공급하는 회사가 어, 상장 기업 중에서는 한 다섯 종목 정도 됩니다. 그 중에서 어, 이 핑거는 조금 시총이 조금 있고, 그죠? 자, 핑거는 일단 지우고. 자, 그래서 현재 이 어, 정부 주관이죠. 정부 주관. 정부 주관으로 어, 스테이블 코인 컨소시엄에 어, 참여하고 있는 어, 최저시총 종목이 어, 지란지교 시큐리티이다. 예. 특별하죠. 현재 시가총액이 어, 이백억대에 있습니다. 이백억대. 어, 그리고 거래량이 어, 굉장히 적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좀 프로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외 뭐, 이 뭡니까? 핑거 같은 경우에는, 그죠? 시가총액이 지금 어, 천억대 있죠. 천억대. 이제 그런데 어, 지란지교 시큐리티는 지금 이백억대에 있다. 예, 요 컨소시엄에 참여하고 있고, 어, 그리고 공급사입니다. 공급사. 어, 지란지교 시큐리티가 공급사입니다. 자, 그 당연하게 이제 성장성이 있는 거죠. 성장성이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또 현재 위치가 어, 기술적인 맥점이다. 예, 이게 뭐 정말 뭐 핵심적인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 종목의 기술적인 또 맥점 또 찍고 넘어가야 되겠죠. 자, 기술적인 맥점, 맥점, 뭐 의미 있는 가격, 어, 이를 본다면은 이천칠백 원이 어, 굉장히 중요하다. 이천칠백 원 전후, 전후가 중요하다. 그래서 뭐 이 종목을 보유를 하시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어, 뭐 보유를 안 하시고 신규 접근하시는 분도 어, 이천칠백 원, 어, 요거를 어, 이제 중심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응 방법은 동가격대를 종가 기준에서 이탈하지 미이탈시, 미이탈시는 홀딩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현재 이 이쪽에 관련된 그 컨소시엄에 들어가 있는 그 종목군들이 뭐가 있냐면은 이제 좀 찍어 찍어 드리면은, 자, 핑거가 있고요. 그리고 라온시큐어가 있고요. 그리고 세종텔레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한 종목이 더 있는데, 어, 그거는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일단은 어, 최저시총은 지란지교 시큐리티다. 예, 정부 주관, 예, 정부 주관으로 하는 공급사, 공급사 중에 최저시총이 어, 지란지교 시큐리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어, 기술적인 맥점이고, 그리고 성장성 당연히 가지고 있겠죠. 스테이블 코인 컨소시엄이니까 이 공급사입니다. 공급사. 자, 정부 주관이고요. 자, 그리고 현재 최저시총이다. 예, 중요하죠. 자, 맥점 이거 좀 포인트입니다. 이천칠백 전후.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를 미이탈시, 종가 기준 미이탈시는 홀딩 유효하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이 종목은 뭡니까? 이 종목의 결론은, 결론은 크게 나아갈 자질을 가지고 있다. 이게 이제 핵심이겠죠. 예, 중요한 어, 포인트입니다. 요거는 좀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다홍색으로 하겠습니다. 다홍색. 다홍색이 아니네. 아시겠죠? 결론은 요겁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어, 결론적으로는 뭡니까? 결론적으로는 어, 프로의 영역에 있는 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어, 지란지교 시큐리티 종목 코드 이공팔삼오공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